네, 저는 지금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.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어떤 곳인가요?
네, 저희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국가과학기술정보 서비스를 그 지원하는 어, 이제 연구기관입니다. 저희 연구원은 크게 어, 국가 슈퍼컴퓨팅 센터를 중심으로 한 슈퍼컴퓨팅 연구 부문, 그리고 그 엔티아이에스와 엔디에스엘 기반의 그 첨단 정보 그 제공 기능, 그리고 그 빅데이터 기반의 그 국가 아젠다에 대한 융합 연구 기능, 그리고 그 중소기업 지원 기능을 지금 저희, 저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주요 기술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근본 전시회에 저희 연구원에서 출품한 기술은 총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빅데이터를 이용한 재난 예측 방법 기술이고, 두 번째는 대용량 네트워크 분석의 가시화 시스템 기술, 그리고 어, 세 번째로는 오픈소스를 이용한 그 modeling and 시뮬레이션 기술, 해모스 기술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스마트폰 안경을 이용한 산불 재난 안전 어, 가시화 기술, 이렇게 총 네 개의 기술이 되겠으며, 그 전시에, 전시용으로는 이제 저희가 두 개 기술을 추가적으로 더 출품을 하였습니다.
네, 그럼 앞으로의 향후 계획과 비전은 어떻게 될까요?
네, 저희 연구원은 어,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, 저희 연구원에서 해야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, 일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연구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, 기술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 중소기업들이 사 차 산업혁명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 연구원 그 보유 기술을 적극적으로 확산할 예정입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이었습니다.